당신의 유전자 DNA는 물속에 있는 창조적 액체 형태의 테슬라 코일처럼 작동하는 창조자에 대한 안테나입니다. 완성된 인간 유전자의 이중나선 주위에 물의 진동이 진동 안테나를 만들고 이제 거기에 빛 에너지를 가하면 아주 특정한 주파수로 진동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람들의 지압점에 이 세 개의 이를 배치한 다음 해당 기구를 사용하여 에너지 수치를 측정했을 때 80에서 85%의 시간 동안 우리는 하나의 기관 시스템, 하나의 에너지 경락만이 빛 영적 에너지로 지속적으로 송과선을 강화시키는 것을 보았습니다. 전체 우주는 유전자 DNA 유전학과 마찬가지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수학이 지시하는 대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숫자 자체는 팁입니다. 숫자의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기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숫자인 3과 6과 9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테슬라 코일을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 코일, 에너지 증폭기. 당신의 유전자 DNA는 주로 3과 6과 9에 의해 작동하는 에너지 증폭기 코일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도 엔진이나 모터, 구리선을 감은 자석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구리를 감아 자석에 구리를 감아주면 에너지가 비약적으로 향상됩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의 유전자 DNA입니다. 창조자에게는 안테나입니다. 기술적으로 과학자들은 이를 세포 간 통신을 위한 광자, 포논 방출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유전자 DNA의 주요 기능입니다. 포논은 소리입니다. 광자는 빛인데 소리와 빛 신호가 있고 빛이 있기 전에는 물과 소리가 있었습니다. 소리와 빛 신호가 세포로 들어옵니다. 유전자는 물의 매트릭스입니다. 당신의 유전자는 물속의 창조주 액체 때문에 테슬라 코일처럼 작동하는 창조자에게 안테나입니다. 특히 가장 흔히 유전자 DNA의 매트릭스는 구조화된 물 분자의 육면 육각형 모양입니다. 이것은 리 로렌젠이 나에게 공유한 과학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이모토 박사에게도 공유했습니다. 이것은 사이언스 저널에 실린 내용입니다. 이것은 물과학자인 캘리포니아 대학교 버클리 캠퍼스의 론 세글리 팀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은 유전자를 채취하여 유전 가닥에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잠재력이 있는지 평가한 다음 구조화된 물 매트릭스를 변경했습니다. 그들은 매트릭스에서 물을 빼낸 다음 가닥이 여전히 영적으로 또는 에너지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다시 검사했습니다. 여기에 아름다운 테슬라 코일 구조에서 네 가닥의 유전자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는 측면의 길이를 볼 수 있습니다. 라딘의 무한대 패턴으로 이중날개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212가 보입니다. 여기 에너지 측정값인 마이너스 217이 있습니다. 매트릭스에서 구조화된 물의 8%만 제거하면 구조가 손실됩니다. 그것이 펼쳐지고 에너지 신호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세요. 마이너스 12.3은 극적으로 감소합니다. 물 위에 뿌리면 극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모토 박사의 가장 큰 공헌은 식탁물을 이렇게 섭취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공중보건당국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제공한다고 주장하는 모든 도시 수자원 시스템, 모든 불소화 및 염소 처리수 시스템과 일치하는 2만 배율의 물입니다. 사실 그들은 단지 우리를 중독시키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수준에서는 절대적으로 확실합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이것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업계의 모든 정수 시스템 중에서 가장 비싸고 효과적인 것이 ultraviolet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빛 주파수 공명은 병원균을 죽입니다. 대규모 도시 물 시스템을 위해 이러한 모든 유형의 기술을 실제로 설치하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실제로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닐 것입니다. 비용을 절감하고 비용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은 확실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있고 삼위일체 하나님을 오염시키고 있으며 물을 오염시키고 있으며 인류의 혈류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그건 정말 좋지 않습니다. 그것은 공중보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량 학살입니다. 따라서 최악의 불순물을 섭취할 수 있다는 개념은 믿음과 신뢰, 사랑과 진심 어린 의도로 물을 극적으로 변화시키고 정화시키며 환경 독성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할 진실입니다. 물과 관련해 고양이에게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그들은 수도꼭지, 변기, 샤워기 등 흐르는 물에 항상 끌립니다. 그들은 이틀 동안 그릇에 담가둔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마르쿠스 박사와 부시 박사가 이 모든 것 뒤에 숨어있는 징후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보겠습니다. 이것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고양이들에게는 나에게 또 다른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산골짜기 물을 부어서 접시에 붓고 그 접시를 평평하게 놓고 이틀 동안 그대로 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 물에 닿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화장실 물을 내렸어요. 변기물을 내리는데 물이 소용돌이 치네요. 그들은 순환하고 순환하고 있거나 살아있는 물을 선택할 것입니다. 그들은 수도꼭지에서 나오는 것을 선호하지만 화장실에서는 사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살아있으면 생수와 같습니다. 그것은 마치 물이 살아있고 움직이고 마치 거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물에 뭔가 다른 점이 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원자 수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여러분이 목격하고 있는 것은 응집입니다. 따라서 정체된 물이나 비자연적인 흐름 상태를 통과하는 물이 있을 때 가정마다 수천 개가 있는 배관에 90도로 구부러진 부분을 놓으면 그 모든 90도로 구부러진 부분이 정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흐름 상태가 되면 물 분자가 뭉치게 됩니다. 그래서 수도꼭지에서 나오거나 방금 부은 물 한 잔에 앉아 있으면 일반적으로 75에서 100개의 물 분자가 서로 뭉쳐져 있는 덩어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 전기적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일종의 콜로로이드 구조, 당신이 설명했듯이 시냇물에 있는 조약돌 주변이나 변기에서 소용돌이 치는 자연적인 소용돌이에 그것을 넣으면 거기에 있는 소용돌이 에너지가 그 큰 덩어리의 조직을 깨뜨리고 5단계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12개의 물 분자가 이제 훨씬 더 생물학적으로 활성이 됩니다. 그것은 세포막을 통해 훨씬 더 잘 흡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도시 물 시스템, 모든 물 시스템 주변의 유압장치에서 수행하는 모든 메커니즘을 통해 물을 죽이는 방법을 확실히 배웠습니다. 그러나 흥미롭게도 생물학에서 가장 신비한 것 중 하나로 남아있는 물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우리는 여전히 물이 어떻게 세포 속으로 들어가는지 실제로 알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세포 표면에 아쿠아포린이라는 수동 채널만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펌프 메커니즘이 없는 세포. 우리는 나트륨, 칼륨, 미네랄, 인슐린 등 다른 모든 것을 위한 펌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세포에 쓰레기를 넣은 모든 종류의 방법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물은 세포 건강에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 물이 세포를 수동적으로 밀어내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빨아들일 방법은 없습니다. 그런데 세포막을 가로지르는 전위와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배터리와 마찬가지로 양극과 음극 사이를 더 많이 절연할수록 그것의 위치 에너지가 더 높아집니다. 따라서 인지질 이중막을 통해 완벽한 저항을 갖는 세포막의 매우 짧은 거리에 걸쳐 이러한 특별한 전하 전위를 생성함으로써 엄청난 전하 전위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토콘드리아가 음식의 빛 에너지를 다시 빛 에너지 전자로 변환할 때 생성되는 전하 전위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는 물이 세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전기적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즉시 결정화됩니다. 당신의 몸이 칼에 베었을 때 당신의 몸에서 한 번도 물이 새어나온 적이 없습니다. 당신의 70%가 물이기 때문에 그것은 참 이상합니다. 글쎄 무슨 뜻입니까? 피는 무엇입니까? 피는 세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죠. 따라서 혈액은 액체 상태이지만 세포 외부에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자신을 자르면 수십억은 아니더라도 수백만 개의 인간 세포, 피부세포, 깊은 진피 등이 모두 파괴되고 물이 새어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엄청난 양의 조직을 절단하고 있습니다.
심장 수술은 너무나 극적이며 누출이 없습니다. 액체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물이 없습니다. 실제로는 물의 네 번째 단계에 있는데 밀도가 높은 젤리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기적적으로 물 분자 H2O의 결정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결정 구조는 바이러스 가닥의 유전자나 엄마 아빠로부터 받은 인간 유전자를 따라 감겨져 안테나 시스템을 만듭니다. 그래서 완성된 인간 유전자의 이중 나선 주위에 물이 진동하면 진동 안테나가 생성됩니다. 이제 빛 에너지로 그것을 치면 매우 특정한 주파수로 진동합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이 내가 아닌 탐이라고 생각하며 매일 깨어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실제로 인지 과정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것은 실제로 여러분이 항상 알고 있는 진동 사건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와서 당신의 이름을 실제로 탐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당신의 부모님은 당신에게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필입니다. 그건 당신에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죄송합니다. 저는 실제로 필이지만 당신은 당신이 누구인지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여전히 동일한 공명 주파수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아에 대한 인식이 있습니다. 물 구조에 유지되는 신체 기억의 일관성과 유전자 DNA 주위에 공명이 있습니다. 기억은 물 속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우리는 장기 기억을 가능하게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뇌나 말초신경계에서 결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해마에는 단기 기억이 있는데 이는 뇌 크기가 알몬드 크기만큼 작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처리하는 곳인데 그것은 장기 기억이라고 하는 블랙박스 속으로 사라집니다. 우리는 도대체 신경학 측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물의 구조를 통해 물이 분자 수준에서 절묘한 상태로 기억을 전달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동 압력을 이해하기 위해 원자 구조를 관찰할 수 있는 기이한 능력이 생겼습니다. 10년 전쯤에 테드 강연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은 스탠포드 그룹이 칩 봉지가 있는 방에서 일어난 대화를 재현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칩 봉지가 열려 그들은 칩 봉지의 원자 구조 이동을 연구하여 다음과 같은 현상을 재현했습니다. 칩 봉지의 원자 구조 전후를 생성하기 위해 발생했을 진동 압력과 그것이 다시 음성으로 변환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 실험이 우스꽝스럽게 보이더라도 이 소리를 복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매우 중요했습니다. 놀라운 소리입니다. 요점은 진동이 구조에 영향을 미치며 물에 대한 기억은 우리 세포에 있는 겔 상태, 물의 결정 구조와 햇빛, 음식 에너지로 변환 등의 전기적 진동 사이의 인터페이스에 있습니다. 저는 3, 2 또는 물 에너자이저, 활력소라고 불리는 작은 에너지가 패치, 스티커, 클리논을 생각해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순히 완벽한 소리의 원이었습니다.
초기 패치에서 이모토 박사가 물의 사랑과 감사를 전하는 것을 어떻게 권장하는지 아실 겁니다. 그것은 단어와 문자의 공명과 의도, 주로 사랑의 의도를 변화시킵니다. 왜냐하면 에너지가 당신의 가슴 속에 있고 당신의 영혼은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지능은 당신의 마음 속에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창조주와 소통함으로 피어슨 박사가 말한 것처럼 에너지와 긍정적인 사랑의 의도는 몇 마일 떨어진 실험실에서 운동을 시작하면 심장세포에 반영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몇 마일 떨어진 곳에서나 물속에서 지능적인 의사소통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축복받은 창조적 액체입니다. 합리성과 믿음이 있는 우리 모두는 기도가 효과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을 행하려는 사랑스럽고 진심 어린 의도가 있고 그 사랑스럽고 진심 어린 의도는 소스의 음악적 수학적 매트릭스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악적 신성의 신성한 기하학과 수학을 취하여 완벽한 소리의 원의 이미지를 만들고 주파수 528로 집중시켜 강조하여 사랑과 감사를 담는 개념을 이제 제가 어떻게 생각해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증명 실험하려면 로켓 과학자 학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모토 박사가 한 일은 그것을 일본으로 가져가서 일본으로 보낸 것이었습니다. 물속에 메시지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뉴욕타임즈를 2권 또는 현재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를 3권이나 갖고 있는 연구원입니다. 하나는 물이 전하는 메시지이고 다른 하나는 물속에 숨겨진 메시지입니다. 배 이하의 확대율, 결정성, 순간 동결된 물을 사용합니다. 이 물은 여러분이 보려고 하는 모든 것과 함께 12시간 동안 준비되었으며 물속의 구조적 변화나 메시지가 일종의 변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나에게 돌려준 아름다운 결정 중 하나였으며 자유 발열에 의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전기 피부 기계에서 테스트했을 때 알다시피 피부에 붙일 수 있는 전극이 거의 없으며 기계로 실행되어 결정됩니다. 특정 경락에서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나오는지 진단합니다. 그리고 가장 정교한 사람들은 실제로 모든 것에 대해 매우 놀라운 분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내 말은 오늘날 가장 발전된 장치는 2분 안에 9,000번의 테스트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구에 대해 잊어버렸던 모든 것을 알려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주파수이고 그것은 모두 에너지이기 때문에 뒤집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빛을 치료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파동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파동이 이 방향으로 진행되어 질병을 일으키거나 진폭이 너무 크거나 에너지가 너무 많으면 반대, 동일, 반대 방향으로 쳐서 상쇄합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보여드린 내용을 토대로 작성되었습니다. 창조적인 기술, 말, 소리, 주파수, 수학, 공명, 파형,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기술. 그런데 이것은 이모토 박사가 보여준 아름다운 결정 중 하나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는 물 위에 기도합니다. 물속에 메시지를 보내는 건 어때요? 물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어요. 여기 물 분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실제로 이것은 인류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특정한 형태로 함께 모인 약 100만 개의 물 분자에 대해 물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그것을 하나로 모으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롭게도 우리가 이 세 개의 이를 사람들의 지압점에 놓고 그 기구를 사용하여 에너지 수치를 측정했을 때 우리는 80%에서 85%의 시간 동안에 하나의 기관 시스템, 하나의 에너지 자오선만이 영적 처리 스테이션인 송과선, 즉 뇌의 중앙에 위치한 내분비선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는 것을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